아,
어, 이제 패션의 완성이 이제 돼가는 것 같습니다.
좀 가리려고요. 이제 가리려고 하는데 이제 아, 예.
예? 아주 남성적인 어? 뭐 요새는 이렇게 수컷의 향기라 그러는데 <laughs> 예?
예. 그렇죠.
좋습니다. 예.
지금 이제 오늘 주제가 그거 아니에요. 왜 혼수를 남자는 집이어야 되냐. 물론 여자도 혼수는 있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혼수는 있는데 왜 남자가 아직까지도 집이냐.
여자가 남자한테 왜 집을, 응? 안 해오느냐 뭐 이런 걸 당연하게 요구를 할 수도 있고, 그러면은 그 부모는 아, 아들은 그런 부모는 아들하고 딸이 있는데 아들한테만 이제 주려 그러느냐, 어?
그럴 수 있죠. 예, 예. 음.
이런 부분인데.
그 종중 종중 사건 아시죠? 종중 사건. 그 여성부에서 그 종중 없앴잖아요. 여, 여, 여자는 그, 그 무슨 법이죠?
아, 종중 없앴죠. 예, 예. 음, 음.
그게 아,
뭐 어쨌든 뭐 그 동등하게 종중원으로 인정해줘라.
그
예, 예.
여자도 해갖고 여성부에서 그 없앴던 법인데 그게 음, 음.
아, 그래서 그거 딸 있는 집안들 그래서 대박 난 거 아닙니까? 종중원에서 배제됐다가 어디 모 종중 뭐 일지 모르지만 토지 부상 같은 거 하다 보면은 종중 땅 나오면은 막 돈이 엄청 나거든요.
그쵸, 예.
예? 그럴 때 어, 남자들만 다 주다가 여자 딱 들어가면 대박 났었죠.
그렇죠. 예.
음.
간습법, 간습법. 예, 기억나서 아, 기억.
관습법? 예, 예.
간습법에 의해서 지금 이렇게 계속 이어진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종중 문화도 없어졌듯이 간습법도 시대에 어긋나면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네. 그쵸. 예.
그러면 지금도 지금 지금 오늘 토론 주제 중에서 이제 남자가 꼭 집을 갖고 와야 된다.
음. 음.
저는 그건 잘못됐다고. 맨날 여성부에서 외치는 것도 여자들 쪽에서도 외치는 것도 여자들도 이제 사회적 기회를 많이 해갖고 여자들도 남자들하고 어깨를 나란히 뭐 당당히 지금 지위에 서 있다 이러는데 아, 그 부담되는 집. 저 그것 때문에 좀 결혼 안 하고 있어요. 아니, 그럼 제 생각은 그래요. 그러면, 그러면 아직도 남자가 집을 백 퍼센트 해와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어, 결국은 이제 뭐가 바뀌었는가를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남자 우대를 하는 뭐 그런 것이 어, 뭐 이삼십 년 전에는 일단 뭐 있었던 건 사실이니까 있었다 치고, 그리고 그때는 별 문제가 안 됐던 게 그렇게 따지면 군대 가는 것도 별 문제가 안 됐단 말이에요. 지금은 남자애들이 왜 우리만 또 군대 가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때는 이런 얘기는 뭐 하지만 여성분들은 이제 집에서 어, 가사하고 뭐 양육하고 이제 이런 거를 하고 남자는 나가서 하니까 모두가 나가서 군대 갔다가 와서 나 <laughs> 모두 다 돈 벌러 가고 이러니까 뭐 여성이 크게 경쟁이 안 되고 하다 보니까 뭐 그게 뭐 문제가 좀 안 됐는데, 지금은 같이 경쟁하는데 왜 우리는 군대 갔다 오느냐 이렇게 돼버리면 군대 문제가 젠더 문제에도 좀 어, 뭐 돼버리기도 하고, 그럼 집 문제도 예전에는 똑같이 뭐 군대 갔다 오고 나가서 돈 번 다음에 이제 집을 마련하고 그럼 결혼을 하고, 그럼 뭐 예전에는 뭐, 뭐 서울 아파트 한 사실 한 십여 년 굉장히 그 일정한 가격을 유지했는데 서울 시내 아파트 뭐 한 삼억 사억 뭐 요 정도 하고, 변두리에서는 뭐 한 일억 정도, 예?
그렇죠. 예. 음. 옛날에. 예, 예. 음. 아파트 값 해봤자 뭐, 음, 음. 강남 쪽도 그때 뭐 십억 뭐 왔다 갔다 했으니까. 예.
뭐 서울만 집이 아니니까 인천이나 뭐 이런 데만 가더라도 뭐 일억 정도, 그러면은 뭐 연봉 한 뭐 이천만 원이다, 뭐 일억 뭐 이천만 원이다, 삼천만 원이다, 뭐 이렇게 하면은 뭐 한 뭐 오 년, 육 년, 칠 년 허리띠 졸라 매면 뭐 십 년 안에 뭐 이렇게 집을 사서 단란한 가정을 이제 꾸릴 수가 있게 되는데, 아, 그래 지금 너무 복잡하죠.
음.
지금은 솔직한 얘기로 집값이 너무 올라서 저는 이게 저도 이게 사실 망국병이라고 생각을 해. 이거 아이고 얘는 집 있고 나는 집 없고, 아 그럼 나는 뼈 빠지게 했는데 집도 못 사 이러면은 이거 아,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너무 심각한 문제예요.
박탈감 들고. 박탈감 들고.
예, 이거 위화감 플러스 아주 뭐 말 못할 진짜 사람들이 융화할 수 없는 완전히 진짜 계급론이 생길 정도의 어떤 그런 차원이 돼버렸는데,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아이고 포기하라 했는데 뭐 연봉 뭐, 뭐 삼천 사천 해봤자 생활비 많이 나가는데 애 낳고 한 둘 낳아봐 그러면은 돈 뭐 몇백 벌어도 남는 것도 없고 오히려 빚만 지고, 그럼 부모님이 물려주지 않으면 집 사는 거는 포기해요 사실.
그래서 지금, 지금 현실에서 그건 바뀌어야 되지 않나요?
음.
남자가 꼭 결혼할 때 <laughs> 이게 남자의 어떤 의무처럼 집을 꼭 장만해 와야 된다. 아니면 최소한 하는 소리가 여자들 하는 소리가요.
음.
서울에 전세 하나 얻어야 되는데 전세, 전세 칠억 구억이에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자, 자 남자하고 여자는 평등하잖아.
남자는 당연히 집에 와야 돼요. 이렇게 하면.
그러면은 나가서 남자가 꾸는 꿈, 여자가 꾸는 꿈은 동일하단 말이야.
평등하죠. 음.
그럼 나가서 돈 버는 것도 동일한 기회를 가지는 거고. 음.
동일한데 남자는 군대 갔다 오잖아요. 여자는 이 년 정도 더 벌어요.
음. 뭐 똑같이 버는데 남자한테만 의무를 부과하는 게 될 수도 있고.
이거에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도 지금.
그것 자체는 일단은 그런 문화 자체는 부당하겠죠.
이제는 좀, 어, 좀 정신 차려야 되지 않나요?
능력이 있는데, 능력이 있는데 그걸 갖다가 그렇게 요구하거나 아니면은 아니 나는 뭐 그 저 그건 당연한 거야 하고서 나는 놀아도 아, 그런 남자한테 뭐 하고 결혼할 거야.
그 여자들? 예. 예.
그리고 아 그것도 없으면은 남자 취급 안 하는 거.
그, 예. 그러니까요. 제, 저, 저 장가를 못 가지 뭐.
아니 그래 솔직히 그 웬만큼 아니면은 부모가 물려주지 않으면 이제는 어 남자가 돈 벌어서 그런 능력 갖추기는 사실 어렵고 상류로 따지면 뭐 몇, 뭐 일 퍼센트도 어려울 수도 있죠. 그러니까 어 그렇게 따지면 모든 남자가 속된 표현으로 병신이 될 수밖에 없는, 예?
그렇죠, 그렇죠.
거꾸로 뒤집어보면 어 이쁜 여자만 보고 하고서 조금 외모 떨어지고 이런 어 여자에 대해서 뭐 뭐 하고 그러면은 어 거기에 대해서 그게 뭐 혐오다 그다음에 뭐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거꾸로 남자한테 어 아주 뭐 능력 있고 막 집 으리으리하고 그다음에 뭐 좋은 자동차에 막 연봉 막 어 일, 이억씩 벌고 막 이런 사람들은 막 그냥 어 페이스북에 넘쳐나고, 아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찌질한 취급 당하고 너 씨마 집도 그러니까 그런 용어조차도 금기시해야 되는 게 남성 입장에서는 아주 현실적인 문제인데, 그거에 대해서는 사회가 오히려 왜 여자들이 강남 또 강북에서 어디 용산 뭐 해서 어 전국적으로 따져보면 한 열 대 손가락 들어가는 지역 거기 걸 가져오란 얘기지 어디 저기 충북 단양에 있는 아파트를 가져오란 얘기는 아니잖아.
그렇죠. 뭐, 좋은 학벌에, 뭐.
그렇게 따지면은 인구 분포로 인구 분포로 따지면 그거를 충족할 수 있는 남자는, 자 부모가 주는 것도 빼봐.
그러니까 지금 그거를,
그러면은 도대체 인구의 남자 인구의 몇 프로가 거기에 충족이 되냐고. 그러면은 나머지 남자들은 다 병신이 돼버린다고.
지금 그게 지금 문제인 거예요. 저는 지금 좀, 좀 화가 나는 게
자, 이번에 벼락거지라는, 벼락거지라는 표현을 쓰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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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야, 뭐 무슨 고자?
경제적 고다, 고자.
예, 뭐 경제적 고자.
거세를 당한 거죠. 아유, 사, 이거 국가가 남자들의 그 경제적인 걸 거세를 해버린 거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경, 그러니까 남자가 어? 연봉을 그 정도 집 마련하려고 하려면 최소 연봉 일억은 받아야 돼.
받아야죠.
그러니까 그 외에는 다 고자인 거고, 그 다음에 그렇게 따면 몇 프로 안 되고, 그리고 부모가 물려주지 않으면 고자야. 그러니까 어, 그 비자발적 고자들이 <laughs> 넘쳐나는 거지.
그, 이 국가에서 만든 거예요, 이거.
그리고 그러니까 이런 게 짜증나는 게 사람들이 좀 어, 양심 있고 해야 되는 게 내가 부모한테 물려줘서 내가 떵떵거리고 산다. 부끄러움을 알아야 돼. 솔직한 얘기로. 어? 뭐 부모가 뭐 남들보다 뭐 해서 준다는데 뭐 안 받을 수는 없지만은 그렇지만 그걸 갖다가 나가서 자랑하고 뭐 너는 뭐 어쩌저쩌고 이런 거. 그러니까 이게 이제 굉장히 문제라는 거야.
그, 우리나라 그 한국 여자 이십 대, 전 세계 이십 대 여자들 해외여행 일 위가 한국 여자들이래요. 지금 여자들 그 인터넷 이렇게 보면 지금 떠도는 페이스북이나 뭐, 뭐 인스타그램 같은 게 있잖아요. 외국 여행을 안 간 여자가 없어요, 이십 대들이.
자, 그래.
전 세계 일 위래요. 그리고 그 보면은 제가 아까도 잠깐 기, 그 이제 발언을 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남자는 군대를 이 년 갔다 오잖아요. 그 여자보다 이 년 정도를 더 뒤늦게 사회생활을 하는데 남자들은 그 돈을 적금을 들고 뭐 하는데 그 적금 들지 않고 여자들은 그걸 이제 거의 써요. 자기 한 번은 어떤 얘기해서 한국 여자들이 하는 소리가 자기들이 돈을 못 모으는 이유는 남자 너네들이 원하는 한남들이 원하는 화장이랑 옷을 사기 위해서 그런 거다. 너네들 때문에 그런다. 자, 자 보자고요. 그럼요. 예전에 그 윤복희가 미니스커트 입고 공항에서 내렸을 때 우리나라 국민들 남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거, 그거 단속했었어요. 십오 센티미터 무릎에서. 그때 그 여자들이 뭐라 그랬냐면 이건 여자의 인권이다. 왜 못 입게 하냐 니네들이. 입고 싶다 입고 싶다 그랬던 걸 지금 와갖고 한다는 소리가 한국 남자들이 미니스커트를 입혀놓고 있다. 그 하다 참
자, 이제는 명확해졌잖아요. 집을 가진 자와 집을 가질 수 있는 정도의 개인 능력이, 부모를 잘 둔 자와 자기가 연봉 최소 일억 이상 되는 자와 그거 이외에는 한남이 되는 거고, 물론 뭐 거서 찌질하고 태도와 뭐 외모 이런 것도 다 따지지만은 사실 그런 부분은 이제는 얘기는 그런 얘기는 안 들었으면 사실, 사실 좋죠.
아예 능력이 없는 자.
요새 뭐 girl can do anything 그러고 어 지금 교육은 여성들도 똑같이 받잖아. 젊은 사람들 기준으로 한다면 얼마든지 나가서 본인의 능력을 발휘할 기회가 있고.
그렇죠. 예. 그 요즘 그 옛날에는 그 남자가 이제 의례적으로 이제, 이제 옛날에 시집을 온다.
뭐 시집을 보내라 뭐 이랬잖아요. 또 남자들이 이, 이 어려운 뭐 이십억짜리 아파트를 구입해야 된다 서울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여자도 의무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좀 결론을 좀 내려주신다면.
어, 저는 없어지리라고 봐요. 그, 아니, 그 신문에 나오는 거 보면은 그것만 나와. 나는 왜, 어, 뭐, 오빠만 집을 주나요? 그러는데 남자가, 어, 왜 저는 집을 마련할 의무가 있는 거죠? 이거, 저는 이거 조회수나 신문에서 그 하는 거 댓글 분석 이런 걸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제가 보기엔 똑같은 문제 차원의 문제거든요. 그러는데, 아, 여성에 대해서 왜, 어, 오빠만 집을 주죠? 왜 저는 안 주고? 어? 이 얘기만 이슈화가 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그 이슈 주도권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도 이미 여성에게 좀 넘어가 있다.
알겠습니다. 오늘 뭐 이렇게 자유롭게 토론 가져봤는데 평소하고 틀리게. 근데 그러니까 오늘 뭐 참 보면은 뭐 이제 뭐 시간이 좀, 좀 이제 좀 많이 흘러갖고 이제 마무리를 지을 때가 됐는데, 예, 예.
음. 아, 저도, 저도 저 장례식장 가야 됩니다. 음.
아, 뭐 마이크도 안 갖고 지금.
음, 음, 음.
근데 어쨌든 뭐 오늘 그 뭐 그동안 항상 이렇게 뭐 오변님의 어떤 뭐 사건 얘기나 이런 것만 하다가 오늘 인간적으로 이제 토론식으로 이제 말을 시간을 가져봤는데 뭐, 뭐 오늘은 뭐, 뭐 변호사 오명근이 아니라 뭐 인간 오명근으로서 참, 예, 예, 저 휴머니즘하게 좀 좋은 얘기 많았던 것 같아요.
휴먼, 휴먼.